짙어져가는 녹음과 잘 어울리는 연수천, 용문산부터 흘러내려오는 연수천이 우리 집 바로 앞쪽으로 흐르고 있고요. 야트막한 숲 아래로 자리한 네 채의 주택 중에 오늘 가장 안쪽 사 번 주택으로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 번 주택은 매매가 완료되었고요. 일 번, 삼 번, 사 번 중에 고르면 되시는 오늘의 주택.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완공이 되었고요. 준공을 앞두고 있는 신축 주택입니다. 전철역부터는 약 이 킬로미터 정도예요. 저희 사무실하고도 엄청 가까운 그런 위치이고요. 이 차로부터 딱 백 미터 안쪽으로 자리하고 있어서 소음은 덜하고 접근성은 좋은 위치입니다. 그 중에 가장 안쪽 사 번 주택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안쪽 주택을 좋아해요. 왜냐하면 좀 프라이빗하고요. 그리고 앞마당은 아담하지만 주차가 기역자로 편하고 뒤쪽으로 넓은 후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 주택 대지는 도로 포함 백팔 평으로 아담합니다. 철콘 주택으로요. 대리석 마감이 되어 있고요. 우리 가장 안쪽에 자리한 사 번 주택은 앞쪽 주택들보다는 대지 평수가 조금 더 넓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우리 주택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 시내에 가깝고요. 관리하기 편한 백 평대 대지를 가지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둘레로는 펜스 그리고 각관으로, 어, 울타리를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 일단 우리 주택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사 번 주택은 앞쪽 정원보다는 뒤쪽 마당이 더 넓은데요. 관리가 편하도록 지금 팥에서 깔려 있고 흙 부분은 텃밭으로 일구어 사용하실 수 있도록 지금 준비 중입니다. 뒤쪽에 정자, 파고라 같은 거 두시고 프라이빗하게 독립적으로 즐기실 수 있는 뒷마당까지 보셨고요. 철콘 구조의 외벽은 연 노란빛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주택 앞쪽으로는 전망이 확 트여 있어서 이 부분도 아주 좋았고요. 멀리 용문산 백운봉 전망이 나오는 그런 주택입니다. 우리 주택 가격 인하가 되었고요. 그래서 삼억대 후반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철콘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전철역 이 킬로미터 정도 매우 가까운 위치라서 아주 좋고요. 내부 아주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 볼 텐데요. 일 층, 이 층 전체 면적은 서른다섯 평 정도이고요. 모두 완공을 마치고 이제 분할 후에 준공을 마무리해서 드리는 조건입니다. 준공 완료 조건이기 때문에 더욱 좋고요. 내부는 그레이톤의 wainscoting 되어 있는 거실 있고요. 지금 천정에 보시면, 어, 구멍이 뚫려 있는 부분 보실 거예요. 이 부분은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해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주택은 서향으로 자리하고 있고요. 전망이 자주 좋은 편입니다. 경사 없이 전망 좋기가 쉽지 않은데 막힘없는 전망, 용문산까지 멀리 보실 수 있으시고요. 어, 거실과 주방, 주방 뒤쪽은 디귿자형으로 만들어져 있고 냉장고 장까지 모두 짜여져 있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열 전도가 빠르고요. 어, 반짝반짝 블링블링한 내부를 보셨다면 안방은 이제 강마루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일 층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해 드릴 예정이고요. 붙박이장과 파우더 공간이 있는 뒤쪽 공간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어, 안방에서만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작은 욕실이 길게 자리하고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네요. 일 층에는 거실과 그 다음에 주방, 안방, 욕실, 그리고 공용 욕실까지 자리하고 있고요. 계단 아래쪽으로는 우리 세탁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수전과 하수도 마련해 놓았습니다. 사실 전원주택 서른다섯 평은 넓은 평수는 아닌 편에 속하는데요. 내부 구조를 효율적으로 잘 마무리해 놓으셨기 때문에 충분한 공간 보실 수 있고요. 이 층에는 방 두 개와 욕실 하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층에서 가장 유니크한 부분은 두 개의 방 모두 각각 어, 베란다, 넓은 테라스로 나갈 수 있다는 점이에요. 뒤쪽 베란다로 나가시면 햇살이 좋은 우리 텃밭과 뒤쪽에 숲을 보실 수 있고요. 앞쪽 방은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될 거고 통창 설치되어 있는데 조금 더 넓은 테라스 베란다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억대 후반으로 철콘주택, 시내에서 가까운 주택을 보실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 번 주택은 구조가 조금 다르니까 현장 답사 후에 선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햇살 좋은 용문산 백운봉 풍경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용문숲 부동산티비였습니다.